코로나19 바이러스로 인해 면역력에 대한 관심이 더욱 높아진 요즘, 눈에 보이지도 않고 생존력까지 높은 바이러스는 우리 주변 어디에나 존재하기 때문에 피하기 힘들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면역력을 키우는 것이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방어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우리 몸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면역력을 알아보는 시간, 박사님께 물어봤습니다. 면역력이란 무엇인가요?
네, 면역력이라는 것은 우리 몸이 외부에서 들어오는 바이러스나 박테리아나 유해물질 이런 것들을 이겨내려고 우리 몸에서 만들어낸 힘을 말합니다.
면역력은 태어날 때부터 가지고 있는 선천 면역과 감염이나 예방접종을 통해 얻는 후천 면역으로 나뉜다고 합니다. 면역력이 떨어졌을 때 일어나는 증상들은 어떤 게 있을까요?
이 면역력이 떨어지게 되면 우리 몸은 이제 외부로부터 들어오는 바이러스, 박테리아, 유해물질을 막아내는 힘이 떨어진 거기 때문에 쉽게 감염이 됩니다. 그래서 감기도 쉽게 걸릴 수가 있고, 눈병도 쉽게 생길 수가 있고, 조금 심하면 장염이라든지 하는 것들도 쉽게 생길 수가 있습니다. 또 우리가 잘 아는 대상포진이라는 병이 있는데요. 이것은 어릴 때 수두에 걸린 다음에 이 수두 바이러스가 우리 몸에 살고 있다가 내 몸의 면역력이 떨어지면 갑자기 활성화되면서 우리 몸을 괴롭히는 병이거든요. 이 역시 면역력이 떨어졌을 때 나타날 수 있는 질병입니다.
우리를 보호해주는 면역력이 저하된다면 여러 병들이 한 번에 찾아올 수 있으니 더욱 신경 써서 관리해야 할 것 같네요. 면역력이 저하되는 이유는 어떤 게 있을까요?
우리 몸의 면역력이 떨어지는 것은 가장 큰 것이 이제 생활 습관의 변화나 또는 이제 먹는 것의 변화 또는 이제 스트레스 이런 것들이 이제 포함이 되죠. 사실 우리 몸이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스트레스 호르몬이라는 게 나오는데 이것이 일종의 스테로이드 호르몬이거든요. 이게 많아지면 우리 몸을 처음에는 이제 방어해주는 역할을 잠깐 하지만 계속 지속이 되면 우리 몸의 면역성이 떨어지게 됩니다. 술, 담배를 많이 하시는 분들, 잠을 잘 안 잔다거나 이런 것도 영향을 주고, 이 잠을 또 못 자면은 우리 몸에 이 멜라토닌이라고 하는 호르몬이 부족하게 돼요. 사실 이 멜라토닌이라는 것도 면역력하고 상당히 연관이 있거든요. 이런 것들이 다 우리 몸 면역을 떨어뜨리는 일이 되겠습니다.
이 밖에도 비타민이 부족하거나 철분 섭취가 많을 때, 운동이 부족할 때도 면역력이 저하된다고 합니다. 면역력을 높이려면 어떤 음식들을 먹어야 되나요?
네, 사실 면역력을 높이기 위해서 어느 한 가지 음식을 먹어서 해결한다는 그런 일은 사실은 없습니다. 이제 여러 가지가 충분히 공급이 돼야 되고, 그 중에서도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이 가장 중요한데, 왜냐하면 이 단백질로부터 면역 단백질들을 만들어내고 또 면역을 관장하는 세포들을 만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나이가 드실수록 또는 아주 어린 아이들일수록 이 단백질 보충이 상당히 중요한 것이고요. 이 외에도 우리 몸에서 여러 가지 항산화 또는 항염, 항암 작용을 한다고 알려져 있는 파이토케미칼, 즉 식물성 화학물질 같은 것들을 많이 드시면 좋은데, 그 중에 대표적인 게 우리나라 분들이 많이 드시는 마늘 같은 거죠. 토마토나 이런 데 들어있는 라이코펜도 그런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고, 버섯에 많이 들어있는 베타글루칸, 보리나 귀리에 들어있는 이런 식물성 화학물질, 이런 것들도 큰 도움이 되는 것으로 많이 알려져 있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가외로 조금 더 섭취를 하시면 이 면역이 좀 떨어지신 분들한테는 도움이 더 되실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 몸을 질병으로부터 보호해주는 중요한 역할을 하는 면역력. 우리가 평소에 느끼지 못했던 면역력 저하 증상과 면역력을 높이는 방법들을 알아봤는데요. 규칙적인 생활 습관 지켜나가며 면역력 지켜나가길 바랍니다.